입니다. 와, 이야, 역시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여기가 리오네그로 주에 있는 호수인데 이 주에서 가장 큰 호수입니다. 이야, 여기 전망대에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저기 끝은 보이지만 이 서쪽 끝은 보이지도 않아요. 파타고니아는 거인을 의미하는 파타곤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바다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압도적인 크기를 자랑하는 호수를 보고 있으니 거인의 땅에 발을 디딘 걸리버가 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전망대 진짜 꼭대기네요. 레스토랑 Confitería Giratoria. 회전한답니다. Tienen mesas? Hay que esperar.
Sí, ¿cuántos son?
Somos dos.
Dos personas. Adelante.
¿Se puede pasar? 와. <laughs> 이야. 멀리 바라보면 회전하는 게 안 느껴지지만 여길 보고 있으면 빠른 속도로 돌고 있어요. 나우엘 우아피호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 바릴로체에 여러 군데 있는데요. 제가 이 전망대를 선택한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지금 계속 의자하고 테이블 그리고 바닥이 회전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도 주변 전경을 감상할 수 있죠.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는 커피 한 잔도 좋고 이 주변 삼백육십 도가 전부 다 볼거리들로 가득합니다. 총천연색으로 빛나는 자연 풍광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집니다. 유유히 떠가는 구름과 험한 산세 아래 자리한 잔잔한 호수들. 일정에 쫓겨 바쁘게 움직이는 여행자의 발길을 잡는 평화로운 풍경인데요. 저도 호흡을 가다듬으며 찾아든 여유를 즐겨봅니다. 오늘은 또 다른 방법으로 바릴로체의 자연을 즐겨보려 하는데요. 야, 자전거 빌릴 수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Me llamo Víctor.
Cali, un gusto.
Cali.
Sí,
Cali. 여기서 자전거를 빌려서 돌기에 완벽한 코스라고 합니다. 여기 지도가 있네요.
Nosotros estamos
현재 위치. 아.
모레노 호수를 크게 도는 코스로 중간중간 전망대를 꼭 들러야 한답니다.
드디어 모험이 시작됩니다.
자전거를 빌렸을 땐 천천히 달리며 자전거에 익숙해지는 시간을 꼭 가져야 합니다.
지금 옆에 나무들 보면 맞바람이 굉장히 심하게 불고 있어요. 그런데 안데스 산맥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라 그런지 굉장히 시원하고 상쾌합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쪽으로 한번 달려봐요. 와, 저 위에 설산, 그리고 잎에 노란 꽃. 와,
자전거를 타기에 더없이 좋은 날입니다.
와, 우후후후. 와, 오른쪽 풍광 좀 보세요.
거침없이 수많은 길들을 하나로 모아 돌아가 Out of time 어디로 가든 why not I will be back in the
이렇게 좀 가다 보니까 옆에서 카약을 즐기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카약을 이렇게 꽂아놓고 저기 alquiler라고 적혀져 있는데 저게 대여를 해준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자전거를 놓고 카약을 놓고 저 alquiler 글씨가 딱 보인다 그러면 그거를 빌릴 수 있다는 뜻이에요.
가까이에서 바라보는 호수는 어떤 느낌일까요? 잠시 자전거를 세웠습니다.
와, 와, 아담한 크기에 아주 한적한 해변입니다. 사람도 엄청 많아요. 와, 저기 이미 카약을 타고 있고 저쪽에서 빌릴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Hola, ¿se puede alquilar kayaks aquí? Sí. ¿Cómo se alquila? ¿Por hora o?
Por hora sale seis mil pesos por persona la hora.
자전거로 호수를 한 바퀴 돌 계획이었지만 방금 마음을 바꿨습니다. 호수 위에서 즐기는 망중한을 놓칠 순 없죠. 이따금씩 불어오는 바람의 결을 느끼며 호수 위의 고요를 만끽합니다.
여행을 하면서 아주 짧은 순간이라도 이렇게 여유를 갖고 시간을 만끽할 수 있는 이런 시간들이 참 좋습니다. 여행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아, 아, 좋다.
에너지를 충전했으니 다시 달릴 차례입니다.
이 코스에서 가장 어려운 오르막 구간이 딱 여기입니다. 지금 이제 시작됐어요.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자전거 기어를 가볍게 놓고 오르막길에 오릅니다. 자전거를 빌려준 까를로스 씨가 이 코스의 여러 전망대 중 제일 먼저 추천했던 곳에 도착했습니다. 과연 어떤 경치를 보게 될까요?
와, 믿겨지지 않는 풍경인데요. 여기 딱 봤을 때는 마치 알프스의 한 장면 같아요. 와, 이 코스의 하이라이트 viewpoint가 여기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르막은 힘들지만 꼭 여기서 멈췄다 가야 된다 했거든요. 진짜 그럴 만한 가치가 있네요.
맑게 갠 하늘과 코발트색 호수, 그리고 나무들로 채워진 숲까지 세상의 모든 푸른색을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Una, dos,
이런 곳에서 인증샷이 빠질 수 없죠.
sí, otra. Hermoso, hermoso, perfecto.
¿De dónde sos?
Los dos y el lago. Nosotros de Corea.
De Corea.
¿Y ustedes?
De acá, de Capital.
Acá de capital de Buenos Aires.
De Buenos Aires.
Tremendo, tenemos los cuatro climas, así que te puedes ir al norte, al sur, al este, este, todo. Y, y- pero esto es fantástico.
기꺼이 걸음을 멈춘 이들에게 선사하는 자연의 선물 같은 비경입니다.
자전거 트레킹의 가장 큰 매력은 여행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람을 느끼고 싶을 땐 페달을 빠르게 구르고 마음에 드는 장소가 있다면 바로 자전거를 세우고 시간을 보낼 수 있죠.
Hola. Wow. Ah. <laughs> Ah, sí, sí.
Son nuestras.
¿Os hago una foto juntos?
Sí, por favor.
Sí. Es precioso aquí.
¿De dónde son?
Sí, es hermoso.
Son de Corea.
Corea.
¿Y ustedes?
De Chile.
Eh, de Chile.
Ah, de Chile.
Sí.
Muy bonito. ¿Y traen sus bicis desde Chile?
Sí, desde Chile, sí.
Para recorrer.
Para recorrer acá la, la, la ciudad, los alrededores.
길 위에서 만나는 새로운 인연도 자전거를 타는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빨간색, 흰색, 스위스 국기 색깔로 딱 만들어 놨네요. 콜로니아 수이사. 직역하자면 어, 스위스 식민지라는 뜻이고, 어떻게 보면 어, 우리 한국에 뭐 프랑스 마을, 독일 마을 이렇게 있듯이 스위스 마을이 있는 겁니다.
남미의 스위스라 불리는 바릴로체는 여러모로 스위스와 닮은 점이 많은데요. 거기에는 역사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스페인의 식민 지배에서 벗어난 후 스위스 이민자들이 이곳으로 이주해 집단 거주지인 콜로니를 형성했고 그 흔적이 도시 곳곳에 남아있는 것이죠.
자, 오십 년 전부터 여기 이렇게 장터처럼, 우리나라의 장터처럼 이렇게 스위스 마을에 사람들이 오면 음식도 대접해주고 또 이렇게 볼거리, 그다음에 쇼핑도 하고 그런 공간들을 마련하기 시작했었는데 그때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지 않았대요. 그런데 조금씩 입소문이 나면서 지금은 완전 관광 명소가 됐습니다.
산 뒤에서 온 사람들이라는 뜻의 바릴로체는 알프스 산맥에서 온 스위스 이민자들을 지칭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초기 정착민 중 한 명인 에밀리오 고에가 칠레에서 이곳으로 전수한 전통 음식 쿠란토는 마을을 대표하는 요리가 되었다는데요.
¿Nunca vieron una piedra? Obvio.
그의 자손들이 대를 이어 쿠란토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돌을 뜨겁게 달구는 것으로 쿠란토 요리가 시작됩니다.
U- Usted es Víctor entonces.
Sí, dale.
Ah, mucho gusto.
Encantado.
Yo también soy Víctor.
Ah, bueno, de los buenos.
<laughs> De los buenos.
¿Nacido qué fecha?
El dos de noviembre. ¿Por qué?
El doce de noviembre yo.
El doce de noviembre.
¿Qué te parece?
<laughs> ¡Qué coincidencia!
Escorpio.
Oh, Escorpio.
Lo mejor que hay.
Oh. <laughs> 여기 식당 주인 간판에도 여기 성함이 적혀져 있는데 빅토르거든요. 저도 세례명이 빅토리노여서 빅토르라는 스페인 이름을 쓰는데 이름도 같고 생일도 비슷합니다. 같은 별자리, 전갈자리고. 아우, 반갑습니다.
불을 지핀 지 오 분 만에 전체가 화염에 휩싸였습니다. 엄청난 열기가 전해집니다.
돌이 아주 붉은색으로 잘 달궈졌습니다. 와,
돌을 달구는 데만 무려 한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직원들이 돌을 내리치며 온도를 확인하는데요. 돌이 반으로 잘 쪼개질 때가 요리하기 좋은 온도라고 합니다. 이제 쿠란토에 들어갈 재료가 준비됩니다.
딱 돌이 달궈지고 준비가 되니까 우리의 빅토르, 어, 여기 주인이기도 하고 메인 셰프죠. 딱 나오셔서 음식을 딱 위에 올려주시네요.
Todo bien, ¿no?
양고기, 닭고기, 사과, 호박, 당근 등 각종 재료를 달궈진 돌 위에 층층이 쌓습니다. 가짓수를 세기 힘들 정도로 정말 다양한 식자재가 들어가더라고요. 재료를 다 얹으면 나뭇잎으로 꼼꼼히 음식을 감싸고 그 위에 다시 천을 여러 겹으로 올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를 흙으로 덮어줍니다.
Ay, Paquito. Saluda. ¿De dónde vienen?
Buenos Aires.
De Buenos Aires.
De Buenos Aires.
¿Han probado el curanto?
Vinimos a, especialmente a probar.
Ajá, pero es famoso para probarlo aquí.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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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talmente.
¿Pero lo conocen toda la gente?
Sí, nosotros es lo que más te salta para, para venir a ver por estos lados. Así que nos agregamos a la lista.
Ajá.
흙을 덮고 다시 한 시간 삼십 분. 총 세 시간의 기다림 끝에 드디어 쿠란토가 완성됐습니다. 흙과 천을 거두니 맛있는 음식 냄새가 풍겨 절로 군침이 돌더라고요. 독특한 조리 과정을 지켜봐서인지 맛이 더 기대가 됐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lla sabe algo de coreano.
Vamos.
안녕하세요.
오, 드디어 식당으로 들어갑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식당 안이 스위스풍으로 멋지게 꾸며져 있었는데요. 한국어를 할 줄 안다고 하며 먼저 말을 건네었던 가족들과 합석하기로 했습니다.
¿Me ayudas a pedir?
Ay,
Porque aquí yo no soy el experto.
몰라요.
몰라요.
주문을 따로 하지 않아도 음식이 차례로 나왔는데요.
주문을 하지도 않았는데 일단 에피타이저로 이 chorizo.
Con pan es choripán. Choripán.
Wow. <laughs> 진짜 푸짐하네요. 닭고기하고 요 사과인데 사과 맛이 참 궁금합니다. 와, 독특합니다. 사과의 달콤한 맛보다는 향긋하면서 약간 새콤한 맛이 조금 더 있어요. 와, 세 번째 요리는 호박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호박이 아니라 옥수수하고 콩하고 치즈까지 이렇게 같이 곁들여진 호박입니다. 와.
쿠란토의 모든 재료를 조금씩 맛볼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
Este tiene 맛있어요.
Wow, muy rica, Víctor, gracias.
¿Comiendo bien?
Esto es increíble.
Bueno,
Solo estamos en el tercero y nos encanta.
despacito, despacito, muy lejos hay que llegar.
Sí. Ajá, gracias.
Dale.
재료를 통으로 넣고 쪄서 그런지 재료 본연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었습니다.
음, 역시 보이는 대로 굉장히 촉촉합니다. 촉촉합니다.
맛있어요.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여유와 낭만의 도시 바릴로체. 파타고니아의 안식처 같은 이곳에서 몸과 마음을 힐링하고 갑니다.